어, 어딨지?
야, 오랜만에 공포 게임 한다.
제 거 소리 좀 많이 줄여놔 주세요, 여러분. 제가 공포게임 굉장히 잘하긴 하는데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.
왜요? 유튜브 각인데 왜요? 괜찮아, 여기 다, 다 그래요.
잘한다고요?
저 빼고 다 셋 다 지금.
그럼요.
예.
아, 님도 똑같아요, 죄송한데.
그
내가 뭐, 나 공포 게임 잘해.
아, 예.
이게 신맵인가 보다. nympho bride?
와! 색녀 신부?
어? 어?
어?
아니, 그 한글로 바꾸니까 색녀 신부라고 써져 있는데?
그게 뭔, 뜻, 뭔 뜻인데 그게?
뭔 소리야 그게. 무슨 무슨 말이야 그게.
뭔?
아니, 니도 선택에 색녀 신부라고 써져 있다니까, 진짜.
아, 그러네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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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져 있다니까, 색녀 신부.
아. <laughs>
아니. <laughs> 나 이거 게임 좀 한번 껐다 켤게.
와.
이거
아,
오케이.
다녀오세요.
어.
좀 이상해서.
오케이, 오케이.
응, 응, 응. 색녀 신부.
<laughs>
그만하라고 이 새끼야.
<laughs>
아니, 왜 저렇게 번역을 했지?
근데 저게 무슨 뜻인데?
생.
아, 저희 사전적으로 하면 색정광.
그게 뭐야?
<laughs>
뭐야, 그게 무슨, 무슨
그게 뭔데?
뭐?
뜻이야, 그게? 어머, 이거 공포 게임이 아니고 약겜 아니야, 약겜?
이거 색, 색정직한 자?
잠깐만, 이거 송출해도 되는 게임이야? 예.
어머, 근데 왜 신부를 갖다 붙였을까? 신혼이라 그런.
야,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죽었나?
응, 그런 거 같다.
누가 누가 저런 얼굴로 신혼여행을 가? 어우, 무서운데.
<laughs> 아니 얼굴 얼굴 가지고 그러시면 조금.
저렇게.
아, 행복해 보이지
아니 그러니까 너,
아, 너무하신 거 아니야.
않아요?
왜?
너무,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좋아하니까 얼굴이 저렇게
아니. 아, 아,
그래, 많이
입이
입이 뒤에 걸렸잖아.
좋아하시나 보지.
얼마나 행복하면 저러냐, 약간 그런.
<laughs>
예.
됐다.
아,
준비가 된.
예.
젠장.
왜?
어.
아, 젠장, 이거 왜. 아!
왜 그래? 뭐야?
와!
벌써? 아, 뭐야? 왜? 왜 그러는데?
왜 왜 왜 왜 왜?
와.
뼈가 보였어. 그 사람 얼굴이 뚫려가지고.
어, 가, 가만히 있어봐, 차비야. 나도 한번 보자.
어, 나도.
이렇게, 이렇게 뚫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
아, 아, 어,
어떻게?
뚫려, 이렇게.
어떻게?
어, 아 이거 좀 무서울만 하네.
어, 그러네. 근데 신부가 좀 좋은 곳에 살긴 하는데? 색녀 신부가?
아.
그니까 어 넓은 데 사네.
그 발음이 너무 세요, 선생님.
색녀, 색녀, 색녀.
아.
녹화본 한번 끊읍시다.
<laughs> 안 돼!
아, 이게 그거 아닌가? 갑자기 갑툭튀 하는 거 아닌가? 그 화면에?
아, 자, 언니, 멈춰봐.
예, 예.
차비 먼저 앞장시, 앞장시켜.
어 뭐야.
아, 오케이. 오늘의 원, 오늘의 브이아이피.
아, 왜요? 아, 둘이, 아, 둘, 둘이
피자 브이아이피.
출발해.
먼저 가면 내가 뒤에 따라갈게.
아, 빨리 출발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우리 바로 뒤, 뒤에 바짝 붙어서 갈게.
아,
응.
잠깐만, 얘 어디 갔어?
나? 나?
아.
거기 있어.
나 따로 알아서 있어.
그대로 가. 어디 갔어?
자기 같이 다녀. 나랑 다니자.
맞아, 우리 같이 다니자. 치고 와.
안 돼, 나 아이템 독식해야 되니까.
있나?
저런 애들 제일 먼저 죽음.
아, 나 이거, 아.
나중에 죽으면 먹으러 가면 됨, 저거.
무슨 소리야.
출발해, 출발해. 아, 언니 멈춰! 아, 자꾸 이럴 거야?
아, 어.
우리는 차비 뒤에 있어야 된다.
아이, 난,
아니, 왜 나, 아.
그렇지, 그렇지. 직진하고. 괜찮아, 우리 뒤에. 어, 깜짝이야, 뭐야! <laughs> 아니, 뭐야.
<laughs>
아니, 견귀신이 있네, 여기.
전귀신.
아, 자기 같이 가.
여기 지하, 지하다, 여기. 차비야.
어디 어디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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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이리 와봐.
아.
어 오케이.
차비야, 이리 와. 빨리.
어, 차비님 뒤에!
<laughs>
저요.
<laughs> 어 뭐야?
어,
뭐야, 뭐야, 뭐야!
뭐야?
뭐야!
뭐야? 뭐야?
잠깐만. 아, 나 미안해요.
어, 저,
차비야!
아, 진짜 미안해요.
죄송해요.
아, 나 잘못 눌렀어요.
다시는 안 그럴게요. 아, 총 맞았어!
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잘못 눌렀어요.
차비야, 이게 무슨 짓이야!
야.
아, 잠깐만.
응, 차비야 가고 있어. 우리 가고 있어. 가, 가, 가.
아, 진짜.
짜잔. 아, 또 총 맞겠다.
아니, 뭐야?
죄송해요.
야, 총 맞아, 총 맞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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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만해.
아!
아니, 근데 이거 총이 있는 거 보니까 귀신이 아닌가 봐.
아. 아, 신부님이라 죽은 게 아니라.
색? 네, 그분이라.
음.
<laughs> 아니, 보니까 은근 즐기는데?
아, 아, 즐기는 게 아니라 그
여기 신부의 거울.
지하, 지하 건너서 오면 거울
어, 거기 뭐 있다.
여기 신부의 루비도 있다. 루비도.
거울 루비가 한 방에 있네?
꿀이다.
누군가는 메모를 해줄 거야.
오케이.
그럼 머릿속에 메모 중. 실, 실수로 delete 누름.
거짓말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, 기억은 했으나?
이게 뭐지? 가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오징어 순대?
오징어 순대가?
이게 오, 이게 오징어라고요?
<laughs> 봐봐, 이거 오징어 순대잖아, 이거.
<laughs> 아니 이런 유럽풍 집에 <laughs> 오징어 순대?
아닌가? 아유, <laughs> 이거.
그래서 신의주 찹쌀 순대도 아니고 그런 데가.
아. <laughs>
<laughs>
님들 여기 봐봐.
어, 테이프다.
볼래 볼래.
어?
여기 여기야 여기 있어.
왜?
근데 얘들아 그
양초가 공중에 떠 있어.
뭐야?
개쩔지.
<laughs>
<laughs>
뭐야?
얘들아 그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테이프를 찾았는데 테이프가
어.
응.
이름이
응.
응.
번역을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신부의 보석이라는데 이거 맞나 이게? 아,
아,
어 깜짝이야.
선생님.
진짜, 진짜, 제발.
뭐야? 어 침실 여기 있어. 침실 여기 있어. 여기 여기 있다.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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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여기.
어, 이거네.
어, 이거다 이거다.
어.
해봐 해봐.
됐다.
아니, 오,
반사해. 아 깜짝이야!
Experiments by one-eyed Professor Doctor Jackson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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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I have repeatedly asked myself, what have I done to deserve a woman?
이 박사의 아내가 그 신부 아닐까? 색녀 신부?
그러겠지?
음.
아, 아내가 정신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었네.
A room for her in the basement of the house, and this way her screams every showing her belongings softens her and helps her calm down.
귀신이 들렸나?
어 그러면 그 아까 루비랑 거울을 그녀를 좀 진정시키는데 도움이 되, 되겠네.
음.
아, 그래서.
지랄할 때마다 하나씩 보여주고 입에 넣어주면 되는 건가?
그치. 루비 입에 쑤셔 넣어주고.
어. 나 총 도발.
어 여기다 여기다.
전, 전
판타지룸.
헉, 여기다!
오.
자체 자제하겠음.
판타지룸!
님들 판타지룸.
님들!
예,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?
에!
빨리 와 빨리 와.
아이고.
어, 어딘데?
<laughs> 왜 안 가세요, 진짜.
아니, 고자민님 자꾸
너무.
내가 데리고
뒤로 오지 마세요. <laughs> 헷갈리니까.
아니, 먼저 가세요. 아, 네?
빨리 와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디야? 어딨어, 환상의 문?
잠깐만 언니 거기 서 있어봐. 내가 금방 갔다 올게.
음.
지하로 오셨어요? 계단 내려와서?
어드레날린.
여기 아까 그 아바이 순대 있던 곳.
아, 말씀대로 바뀌었어.
계단으로 내려오라니까 이씨.
빨리 와.
씨. 네.
아니 지금 자희 언니 혼자 있다고.
나
오케이.
계단 내려왔어.
무서워.
어? 계단 내려왔다고?
네.
나 아바이 순대인데?
어?
계단 내려오세요, 빨리.
아니 뭐야?
나 무서워.
<laughs>
나 이거 문 열어버린다.
아, 제발.
전 너무 무서워요.
자기, 오, 깜짝이야.
거짓말하지 마.
아, 너무 무서워.
봐봐.
나도 너 혼자 있잖아.
내가 금방 갈게.
나
이쪽 이쪽.
환장하네.
이쪽이 어딜까?
무서워.
어디야? 얘 어디 갔어?
아유, 무서워. 이거 길치들 무서워.
견자희 어디야!
길치들도 무서워.
<laughs>
견자희 나와!
오졌다. 배터리 없. 지금 우리 구하러 오지 않는다면 죽어버리겠다.
아이, 미친 인간들, 씨.
그러니까 가만두지 않겠다.
야.
야.
당장 우리 우리 앞에 나타나라.
아니, 저 새끼 지도 길 잃었어.
오지 않는다면 죽어버리겠다.
아. 아, 장난 아니야. 데리러 갔다가 길 잃어버리면 어떡해.
총 쏜다.
A few moments later.
쭉 오시면은
이리 와, 내가 줄게.
오케이.
뭐야? 아, 와, 와.
어, 깜짝이야. 왜 그래, 왜 그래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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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왜, 왜 그러는데, 왜 그러는데, 뭐.
잠깐만, 나 발가락 쳤어.
왜 그래, 무슨.
아.
어, 나.
이게 존나 신기한 게 나는 놀랄 틈이 없어. 앞에서 다 놀라주니까
<laughs>
아, 잠깐만.
너무 편해.
이거 신부의 일기, 신부의 일기 여기 있었는데?
어, 이거 찾으래.
여기 아무도 안 들어가요?
잠깐만, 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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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뭔가 이상하다, 뭔가 이상하다, 뭔가 이상하다.
나 갈게. 수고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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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, 잠깐만.
뭔가 이상하다, 뭔가 이상하다. 언니가 준대, 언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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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잠깐만.
아니야? 어머머머머머머머. 어, 수고하세요. 어딨어, 어딨어?
차비야, 괜찮아, 차비야, 괜찮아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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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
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발소리 들려.
내가 쏴버릴게.
어, 존나 멋있어.
나 뒤소리 나 못하겠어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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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그지, 그지, 발소리 들려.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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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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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
얘 왜 그래?
어, 총소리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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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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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, 내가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깜짝이야, 왜 그래?
아, 잠깐만.
아, 누가 내 다리 물었어. 아, 씨.
이거 다 다리 떼줘야 돼, 다리 떼줘야 돼. 어딨어, 어디?
언니 어디 갔어?
몰라, 나, 나 갑자기 깜빡깜빡거리다가 길이 오씨.
여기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진짜
차비야, 이리 와, 차비야, 이리 와, 차비야, 이리 와.
아, 방금 찌직 뭐니? 찌직 뭐니 방금?
와, 나 잡혔어!
너 뭐하니 거기서?
나 납치당했어.
아, 헐.
어, 내가 구하러 갈게. 자기야, 나 따라올 거야?
나, 어, 나 버리고 가지 마.
그래. 알았어, 알았어.
왜 난데 씨발. 아, 아.
잠깐만, 총 쏴줘, 총 쏴줘.
아,
어, 어, 오빠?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, <laughs> 미안.
너 쐈지 씨발 누구야?
아,
누가 나 쐈어 씨발. 좀비 쏘라고!
아니, 나 좀비 쐈어. 아, 이상하다. 어, 이상하네.
연아, 나 너 못 구하러 간다. 얘들이 나 쐈어.
아,
나 무섭다.
예은아, 내가 구하러 갈게,
이거, 이거, 이거.
인간이 더 무섭다 씨발.
예은아.
아!
허당당당. 어,
아마
이거 본.
여기 아닌가?
누군데?
진짜 개새끼가 진짜 존나 깜짝이야, 씨발.
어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나, 아, 나 못하겠네.
야, 뭔데?
저 거울, 저 거울, 저 거울 방. 아, 조졌다. 이제 온다. 너 오기만 해봐라. 디펜스 간다.
야.
아, 나 조졌어.
온다, 온다.
나 망했어. 나 망했어. 나 망했어.
일 층 어디야?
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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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.
이벤트는 난 못 본 것 같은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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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무슨 소리?
온다, 온다, 뛰어온다.
아,
여기, 여기, 여기 색녀 신부.
색녀 신부다!
색녀야!
<laughs> 색녀 신부!
생겨다, 생겨!
<laughs> 아, 색녀
생겨다, 생겨!
야, 불쌍한데?
신부!
불쌍한데 씨발? 이거 맞아?
<laughs>
선생님, 루비 드세요, 루비. 아!
아, 바보야!
루비 안 드신? 나 갈게.
에.
근데 나 부두 인형인가 이거 얻었는데 이거 어디다 쓰냐?
부두 인형, 그니까.
어머, 깜짝이야.
어떡해. 차비야, 미안해.
왜?
이거 내가 줬어.
어, 나 비가 왜 없지?
<laughs> 미안해.
이거 쌌구나.
어.
아니, 이거 내 화면에 순간 있어가지고 그 신부인 줄 알고 내가.
어. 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순발력이 굉장한걸?
오, 야무져.
근데 앞에 차비가 있었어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 쫄아서 아드레날린 빨았어. 씨.
<laughs> 개 많이 쫄았네.
차비 어딨어?
뭐야?
나, 나 바로 앞에 자이니. 자이니, 나 여기, 나 여기, 나 여기, 나 여기, 나 여기. 나 여기, 나 여기.
음. <laughs>
차비, 차비.
어?
야, 얘를
누가 이렇게 웃어?
어, 잠깐만, 나, 나.
너무 귀신보다 더 무서운데?
아, 미안. 맛있어서.
신부가 둘이야?
<clears throat>
아니, 맛있어서 그랬어.
아,
미안해.
어, 신부의 보석? 뭐야 이거?
그 테이프 잘못 번역된
테이프가.
그 테이프 이름이 어.
걸걸?
아.
어 깜짝이야 씨발.
어, 뭐 깜짝이야.
깜짝이야.
이거 봐. 안 놀래긴 개뿌리가.
<laughs> 안 되지.
아니 근데 그게 진짜 놀란다니까. 나 그거 <laughs>
아, 씨발! 아, 진짜 개새끼!
허당당당. 아, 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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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님 있으면 안 될 게 있는 것 같아.
어.
우리가 내려와서 반대로 가자, 차비야.
왜?
갈 수 있지? 이거 의료키트 하나 주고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누구 거품 문다. 거품 문다.
누구, 뭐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.
누구 납치당했어. 야, 저기 납치당했어. 야, 리얼해 리얼해.
어, 뭐, 뭐.
포디야 포디인가봐.
어, 진짜, 진짜 리얼해. 진짜, 진짜
아니.
포디엑스야 포디엑스야.
납치인가 봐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
아니 근데 아니 잡혀간 건 난데.
그러면 차비님은 또 혼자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잠깐만, 잠깐만요. 내 앞에 누가 지나. 오, 오케이.
나야.
저, 저 붙어 있을게요.
나 납니다.
딱.
붙어있는 건 좋은데 쏘면 안 돼요?
아, 앞에. 오, 쏴야 될 것 같은데요. 쏴야 될 것 같은데요.
개스.
나 왔어,
<laughs>
아 괜찮습니다.
언니.
어, Hi.
<laughs> 제 펜던트는 어디다 숨겨놨냐?
내 말이.
아, 진짜 펜던트 어딨담?
심하지 않나, 이거.
펜던트 빨리 찾고 이게 좀 내줘.
아, <laughs> 아우, 천천히 즐겨볼까?
아, 무슨 소리세요?
아,
어, 안 띄어진다 게임이 갑자기.
아유, 정말.
아, 나, 나 왜 걷게 되냐? 아,
가 빠졌네.
아니, 방송 루즈해진다고요.
전혀 전혀.
너무, 너무 꿀잼인데.
어, 나 죽으시네.
거예요?
아!
아유, 깜짝이야.
왜 놀라신 거예요 방금?
내 총.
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. 아, 잠깐 무릎. 아, 잠깐.
이분 브이알로 하시나? 차비님?
<laughs>
배터리 하나만 주세요.
좋아요.
저도요.
하나씩.
자, 아, 씨발, 깜짝이야!
어, 잠깐만, 예은아.
어머, 깜짝이야. 줄 서세요, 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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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네.
음, 자, 여기 하나, 하나, 네.
아, 감사합니다. 예, 지나갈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하나. 자, 갑시다.
배,
네.
야호.
배급받는 기분이야.
<laughs>
아, 개꿀.
옴님 안 줬어.
아니, 오빠.
<laughs>
어 씨발 깜짝이야. 아, 왜 나한테 꼬지야 다.
아니, 오빠 피가 없어서 그래.
<laughs>
키트 좀 먹어.
에?
아, 어, 또 물리시는데, 또 물리시는데, 아이고야.
아, 아,
불쌍해서 배터리 줘야겠다.
상의가 피투성이인 게 이유가 있었네.
아 진짜 피곤하다. 씨발.
이쪽이요, 이쪽에. 아, 씨발! 아, 깜짝이야! 아, 개, 씨발! 아우!
너무 좋고
아, 개, 씨발.
<laughs>
<laughs> 나만
잘 마시고.
어우, 아.
아니면 돼! 허당당당.
아, 나 귀신이 다 나만 노리는데 진짜로? 나 목 쉬었어.
아니, 근데 진짜, 옴님만큼 많이 노리는 건 또 대단한 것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약간 이런 류 게임 특화?
같은데?
이게 특화인가?
그럼요, 특화죠.
어, 특화는 그쪽인 것 같은데?
저쪽, 저쪽도. <laughs>
당신이 더 특, 특화 같은데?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
우리 예은이.
아, 언니.
어, 뭐야.
아이, 개새끼.
어, 저 언니.
오빠!
예.
구하러 왔어!
어?
어이구.
괜찮아?
<laughs>
<laughs>
에. 아, 네.
괜찮아? 무슨, 무슨 일 있어?
킬키시. 어, 어, 아니, 없어, 없어, 없어.
없어, 없어? 어.
죽여버리려고, 그냥.
<laughs> 죄송해요.
아! 잠깐만, 나, 나 지금 버그 걸려가지고 화면 전환 안 되거든?
어, 없어졌는데, 자이님?
나 자연이 없는데?
이거 봐. 나, 나 뭘까? 나 죽었어?
병신 봐주니까.
차비야 다시 파줄래?
<clears throat>
아, 예.
병신?
<laughs>
빠르게 싹 해버리자. 차비 놀래키는 걸로 해야겠다.
아, 왜? 아, 나 근데 이제
야야야 예은아.
응?
적응해서 좀 안 무서워.
뒤졌다, 고차비. 넌 깜짝 놀라게 될 것이야.
Yes.
아, 나 근데 이제 안 놀랄 수 있어.
자,
진짜 안 놀랄 수 있죠?
소리 한 번이라도 질러봐.
소리 한 번이라도 지르거나 아유 깜짝이야 이렇게
저,
잠,
하면 안 돼.
나, 저, 저,
잠깐만. 그러면 나 수건 좀 가져올게.
<laughs> 수건으로
왜?
뭔 소리야 왜?
입 막으려고
하게.
이악 물고 하려고.
저거 제, 제갈 무는 거야. 제갈 무는 거.
방송이 돼 그러면?
아, 방송이 중요해요. 내가 살아야지.
<laughs>
아니,
<laughs> 맞지?
오케이, good.
오케이 오케이 왔고 오케이
오케이.
아, 맛있고, 우마이.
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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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한 명이 더 필요.
아,
어?
어, 깜짝이야!
아, 깜짝이야.
뭐야 이거?
영상인데.
아, 나온다, 이제. 분명히 나온다. 이제 갑자기 튀어나오겠지?
안 튀어나와. 저기 있잖아.
놀래키겠지?
저기 있잖아.
그래서 분명히 좀 숙여야 해.
색녀, 색녀.
<laughs> 조용히 해.
그만.
색녀다, 색녀.
백 퍼센트 나온다, 이제. 왔다, 갔다.
<gasps> 우와 이거 사람 아니야?
뭐지? 헉, 어머!
이거 진짜 영상이다.
진짜 영상을 찍었나 보다 이건.
우와
어머!
똑같아.
구현 잘했네.
와
어? 우리 쳐다본다. 우리 결혼하는 거야?
아니야 이미 신부잖아.
어?
어, 무서운데?
어머! 어머! 어머!
제갈 물어.
공포영화 같아. 우리 결혼해?
누구랑?
응.
어, 자꾸 쳐다봐. 이야.
뭐야?
끝났어?
뭐야?
끝이야?
아, 뭐야, 엔딩 좀 별론데?
재밌었습니다.
거짓말. 하나도 재미없어 보여. 목소리 다 죽어가.
다음부터 저 추천만 하고
재밌었는데?
아, 나도 재밌었어.
공포 게임.
아 우리 우리
난
안 하는 걸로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